자, 여러분 오늘 또 이렇게 함께 즐겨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반장 정세운이었고요. 이제 정말 마지막 곡을 앞두고 있습니다. 네, 마지막 곡을 앞두고 있는데 또 너무 아쉽지만 <laughs> 뭐라고요? 네, 잘 가실 거면서 제일 먼저 가실걸요? <laughs> 나중에 두고 볼 거예요. <laughs> 장난이고, 저도 많이 아쉬운데 또 이 시간 그래도 우리 추억하면서 오늘 또 재밌게 그래도 놀았잖아요, 그죠? 후회가 좀 남나요, 여러분? 네. 그렇다면 내일도 하거든요, 팬미팅. 네, 내일도 <laughs> 꼭 오셔가지고 진짜 내일은 마지막이잖아요, 팬미팅. 네, 후회 없이 또 즐기는 시간 됐으면 좋겠고 또 내일 조금 뭔가 바뀌는 게 있어요. 네, 그렇기 때문에 또 기대해 주시고요. 반장 정세운이었고 또 여러분들이 솔직히 우리가 다들 지금 뭔가 이렇게 조용히 하고 있지만 다들 머릿속에서 하나의 생각을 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. 네, 정세운 또 컴백 언제 하나, 네, 그런 생각을 하고 계실 거라 믿습니다. 근데 또 이제 사실 이제 너무 또 걱정 안 해주셔도 될 것 같고 열심히 또 잘 준비 중입니다. 네, 잘 준비 중이고 <laughs> 네, 잘 준비 중이고 약간 뭐랄까요? 그래도 제가 봤을 때 올해는 힘들 것 같아요. 왜냐면 이제 연말도 다가오고 이러기 때문에 좀 여러 가지가 쉽지 않을 것 같거든요. 제가 봤을 때 정황상. 그래서 봤을 때 완전 <laughs> 우리 그푼이죠. 정신 차려. <laughs> 보이죠? 정신 차려. 제가 봤을 때 그래도 내년 초쯤, 완전 초쯤 이렇게 해가지고 조금 이렇게 파이팅 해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그래서 또 알아주시고 또 기대해 주시고요. 여러 가지로도 하고 있습니다. 자, 또 뭐 이렇게 궁금한 거. 뭐라고요?
콘서트!
아, 콘서트는 아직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 아직 뭔가 확실히 제가 뭔가 얘기를 할 수 있는 게 저도 아는 게 없어가지고요. 그죠? 일단은 그렇습니다. 그런 상황이고, 에이스프레소 페놀이라고요? 진짜 못 들었어요.
크리스마스 캐롤.
에이 몽키 스패너요?
크리스마스 캐롤.
아, 크리스마스 캐롤. 많이 잘못 들었네요. 크리스마스 캐롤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아직 9월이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뭐 캐롤은 또 하면은 제가 하면 되니까. 네, 캐롤을 또 하면 하면 되니까. 그러니까 또 기대해 주시고, 개인적으로 요즘 되게 뭐랄까요? 아니에요.
아니에요, 아니에요. 네, 아무튼 뭐라고요? 아니 뭐 말하려고 뭔가 한 건 아니고요. 그냥 요즘 이제 또 아니에요? 아니요, 별 그런 건 아니었고 그냥 너무 이제 또 음악도 재밌게 열심히 한번 해보겠다. 네, 이런 얘기. 뭔가 뭐 이렇게 고백해야 될 것 같은 BGM 깔아주시네요. 갑자기. 뭘 얘기해드릴까요? <laughs> 뭐 하려던 말은 딱히 크게 있었던 게 아니고요. 아무튼 이렇게 또 이렇게 그냥 계속 <laughs> 왜요? 왜요? 왜 웃었어? 뭐 했어요? 아무튼 또 뒤에 있는 형들이랑 또 같이 재밌게 음악도 계속 하고 또 모여서 합주도 하는데 너무 재밌더라고요. 또 이번 팬미팅 준비하면서도 그렇고 그래서 음악 너무 잘했다 이런 생각이 또 들었고 계속 깔아주세요, 그치? 네. 음악 하기 <laughs> 너무 잘했다 이런 생각도 들었고 이런 재미들을 또 여러분들과 더 많이 또 공유해 나가면서 여러분들도 같이 좀 즐길 수 있게 하는 게 많이 필요하겠다라는 생각도 들었고 또 저는 일단 제가 있는 자리에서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또 다해가지고 여러분들께 또 좋은 모습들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고 있으니까 또 좀 기다려주시고 저는 또 다른 길이잖아요, 여러분. 그죠? 남들이 또 한 번도 가보지 않았던 그런 싱어송라이더라는 길을 걷고 있기 때문에 또 여러 가지들이 또 저도 많이 서툴고 좀 뭐 가다가도 다른 길로 잠깐 들어갈 수도 있다가 다시 나왔다가 할 수도 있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충분히 여러분 마음 저도 이해해요. 또 자주 보고 싶고 더 많이 보고 싶은 마음도 이해하고요. 저도 더 그러고 싶고 그래서 이게 이제 서로 같이 또 으쌰으쌰 하면서 또 나아가면 되는 방향인 것 같습니다. 그게 또 우리의 길이잖아요. 그죠? 막 치고받고 막 이렇게 싸우고 이런 것보다 서로 또 이해해주고 따뜻하게 왜 웃어요? <laughs> 아무튼 그냥 제가 하고 싶었던 말이에요. 다 너무 다 저는 이해해요. 받아들이고 너무 하는데 그냥 우리 이제 새로운 또 하나의 길을 같이 걸어가보자. 또 그런 얘기인 거고요. 또 오늘 이렇게 그래도 또 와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일단 정말 여러분들에게 자랑스럽도록 멋진 하루들, 건강한 하루들로 계속해서 채워나갈 예정입니다, 여러분. 그 하루들을 좀 조금 더 저라는 사람이 약간 그런 것 같아요. 약간 드러내는 것보다 드러내지 않는 걸 좋아하는 타입의 사람인 것 같긴 해요. 원래 본성이. 근데 연예인은 좀 드러내야 되잖아요. 그게 좀 답답하죠. 근데 <laughs> 예, 그게 답답하실 텐데 예, 저도 이제 뭔가 이제 많이 드러내고 이런 거를 또 이제 배우고 있고 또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또 드러나지 않다가도 한번 팍 보여주잖아요. 사실 색소폰도 공연에서 불기가 엄청 떨리고 무서웠거든요. 왜냐면 내가 한 번도 안 해본 거고. 그래서 이제 정말 또 죽어라 연습하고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공연 때 보여드리고 또 이런 게 또 저의 약간 성격이자 그런 기질 같은 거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또 이해를 또 제가 바라지만 또 제가 또 노력할 거예요. 그래서 서로 이게 딱 접점이 잘 맞아진 상태로 계속해서 오래오래 음악하고 활동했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었고, 여러분 진짜 너무 인생은 짧지만 길어요. 이게 정말 우리가 <laughs> 갑자기 뭔가 인생 얘기까지 나와버렸는데 그렇지 않아요. 그죠? 너무 짧지만 멀리 저는 보면서 음악을 하고 여러분들과 진짜 오랜 시간 막 20년, 30년, 40년 뒤를 생각하면서 저는 늘 생활하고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또 지금 당장은 또 저 막 못 즐기는 거에선 아쉬움이 있겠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가수가 누굽니까? 정세운 아니에요? 예, 정세운은 항상 정신 차리고 있어요. <laughs> 정신 혹시나 제가 정신 못 차리고 있다면은 여러분들 따끔하게 얘기를 또 해주시고, 항상 저는 이제 멀리 보면서 생각하고 하나하나 허투루 살지 않으려고 하고 있으니까 이게 언젠가 빛을 발할 날이 올 거예요. 저희는 그 날이 왔을 때 이제 쭉 이제 달려가면 되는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 거기에 대한 준비를 또 계속해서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계속해서 끝까지 긍정적인 마음 잃지 않고 또 우리 함께 재밌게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. 곧 다가올 앨범도 기대해 주시고 이제 정말 마지막 곡 들려드려야 되거든요. 20 Something이라는 곡 준비했습니다. 이 곡 들려드리면서 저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정세운이었고요. 정말 너무나도 감사합니다.